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TV의 생활자전거 이야기 해드리는 이리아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자전거 타고 또 노가리 한번 또 펼쳐봐야 되겠죠, 여러분? 이제 벚꽃도 피고 막 이러니까 너무 이제 사람들이 많아졌어. 아, 엄청나게 이제 마라톤도 하고 운동의 계절이 왔네. 그죠? 요즘에 막 리뷰 보면 자전거에 이제 관심을 갖다 보면은 자꾸 이제 자전거 부품에 관심이 이제 가게 돼 있거든. 예. 왜 그러면은 돈 주고 산 이제 자전거 조금 더 빠르게, 조금 더 브레이크 성능도 좋게 하기 위해서 뭐 휠 타이어서부터 이 자전거 전반적인 걸 부품들을 프레임하고 호환만 되면 어중간하면은 비싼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구동계를 바꿔서 탈 수 있게끔 또 나오는 자전거들도 있고, 그래서 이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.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뭐 어떤 게 맞다 틀리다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, 장비빨을 막 자꾸 부추기어 가면서 그렇게 방송을 컨텐츠를 만든다는 자체가 졸라 위화감 조성하는 거거든, 어떻게 보면. 물론 뭐 돈 있는 놈들이 뭐 자전거 타는 거 비싼 자전거 타고 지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뭐 뭐라고 할 얘기는 없죠, 그거. 뭐 스램 레드를 끼워줘야지 뭐 자전거가 완벽하다는 둥 개소리를 주구장창 떠들어 놓으니 그 일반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하겠어. 그것도 연예인이나 하는 놈들이 나와가지고 참 뚜르드 프랑스인지 뭘 거기서 뭐 인정받은 뭐 지랄 염병 쌈 처먹고 앉아 지가 거기 나갈 것도 아니면서. 예, 여러분들이 그런데 자꾸 현혹되면 안 됩니다. 제가 뭐 늘상 말씀드렸지만 뭐 2천만원짜리 자전거하고 100만원도 안 되는 자전거하고 입문급 로드하고 별 차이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. 생활자전거 타다가 1000만원짜리 자전거 딱 타면 기분 탓이라고. 왜? 경량화를 존나게 한 거니까. 자전거에 특별한 기술이 들어가서 좋은 자전거다 나쁜 자전거가 아니야. 프레임 소재값이거든. 얼마만큼 경량화 시키느냐. 자전거 제조회사에서 돈 벌어먹는 데가 한계가 있거든 이게. 그래서 림브레이크에서 디스크 브레이크로 강제적으로 전환시키고 이런단 말이야. 예? 물론 성능적으로 이제 시대적으로 좀 변할 필요성도 있으니까, 예? 기술의 진보를 만들어가는 거지만 자전거 회사에서 결국엔 자전거가 존나 잘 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. 예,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거라고.
마치 막 자전거가 졸라 비싸면은 당연히 졸라 잘 나가야지. 가벼운데. 자동차도 마찬가지잖아요, 여러분들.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자동차도 가벼울수록 차가 잘 나가. 바란스도 좋아지고. 자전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1,000만원짜리 자전거를 탄다 그래서 자전거가 잘 나가는 게 아니라 가벼워졌기 때문에 잘 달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. 이런 구동계 부품들은 거기에 조금만 플러스 시켜주는 것 뿐이야. 여러분들이 자전거 컨셉에 따라서 어떤 구동계를 달아주냐에 따라서 조금 더 힘 전달이라든가 제동 성능을 효율적으로 더 쓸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해야 되는 거지. 한번 생각해봐, 여러분들. 아반떼에다가 존나게 튜닝해봐. 에? 그게 뭐 포르쉐처럼 M 시리즈나 그게 될 수 있냐고. 벤츠 AMG나 이런 게 되냐고. 아반떼에다가 아무리 좋은 부품 갖다가 떡칠해가지고 돈 투자해가지고 처발라놔봐야 조금 좋아지는 거지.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만큼 막 퀄리티가 대단하게 바란스 좋은 차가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레이싱 목적으로 타는 자동차들 보면 안에 시트고 뭐고 다 갖다 버리잖아요. 예? 왜? 차가 가벼워야 되니까. 가벼워야. 그러니까 바디도 FRP로 그냥 떡칠을 한다고. 가벼워야지 잘 나가니까. 그 연예인 나부랑탱이 새끼들 돈만 있어가지고 눈깔만 높아져가지고 일반 사람들한테 협찬받은 자전거 가지고 씨 존나 이씨 자전거 아는 척 존나 하잖아. 그 장비빨 세우고 부품빨 세우다가 이런 철TV나 똥TV한테 한번 까여봐야지 이제. 야, 1,000만원짜리고 나발이고 필요가 없구나. 지 다리가 문제구나, 심장하고. 그때는 때가 늦어. 괜히 그런 거 시행착오 겪을 필요가 없다고요. 부품 가지고 장난치려고 하시는 분들, 자전거 사가지고 헛발질하지 말라는 얘기죠, 제 얘기. 여러분들이 어떤 자전거를 사던 간에 최상의 조합, 최적의 조합이지. 최상의 자전거는 아니더라도 그 자전거 프레임하고 가장 잘 맞는 걸 자전거 제조사에서 붙여주는 거거든. 그러니까 그 이상 더 좋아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생활자전거 타면서 끽 해봐야 휠하고 타이어 정도, 자기 성향에 맞는 거 달아주는 거 바꿔주는 거 외에는 여러분들이 sprocket이나 크랭크축 뭐 구동계통에 손을 대서 굳이 돈 낭비하지 말아라. 차라리 그 돈 있으면 제가 늘상 말씀드리잖아, 차라리 자전거를 기변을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거야 여러분. 뭐 깜파롤라, 뭐 스램레드, 뭐 대표적인 등급별로 수없이 졸라 많아. 우리가 듣보잡 알지도 들어보지도 여러분들이 못한 거 뭐 FSAA라든가 선레이스 뭐 존나 많다고. 뭐 팔콘인지 팔콘인지, 아우 내가 옛날에는 그런 것들도 다 우리가 알고 그랬는데 우리가 알 수도 없는 자전거 부품 회사들이 엄청 많다고. 여러분들이 지금 뭐 스페셜라이즈라든가 우리나라에서 졸라 잘 나가는 트랙이라든가 많이 알려진 수입 자전거, 여러분들 대부분 전부 다 뭐 메리다 뿐만 아니라 자이언트 자전거에서 대부분 프레임이나 이런 것들 다 OEM 하는 거거든. 괜히 비싼 돈 주고 가지고 브랜드 도색만 멋있는 거 해서 나오는 것 뿐이야. 그런 거 모르는 거지 멍청한 애들이. 왜 이런 얘기를 안 해줘요? 어떤 유튜버도 안 해줘. 나 같은 아저씨들이나 해주는 거지. 그래서 아는 애들은 굳이 트랙이나 이런 걸 안 타는 애들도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. 왜? 굳이 100만원 이상을 더 들 필요가 없거든. 산악자전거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내가 무슨 얘기 하는지 지금. 알리비노? 알리비오. 제가 일전에 탔던 철TV에 달려있는 알리비오 정도 타도 그런데도 쓸만을 하더라도 그 이하로 유사 MTB에 달려있는 이상한 구동계 갖다가 듣보잡 구동계 갖다 달아놓으면 자전거가 험로 같은 데 가면 출렁출렁 거리잖아요. 그러다 보면 체인이 자꾸 빠진다고. 그래서 그 등급에 맞춰서 필요한 체인이라든가 구동계 sprocket이나 이런 것들을 적용시키는 거야, 그 자전거 회사에서. 그리고 구동 계통 바꿔줘봐야 여러분들 제일 아마추어 초보놈들이 22단이니 16단이니 단수 기어비 가지고 좋네 나쁘네 브랜드빨 얘기하면서 그 자전거 모르는 놈들이 그런 소리 하는 거예요. 자전거 아는 사람들은 자기 단수는 자기 것만 쓰거든.
22단이든 뭐 18단이든 이 기어비를 다 쓰는 사람이 없어요, 여러분들. 자기가 쓰는 것만 쓰지. 그래서 여러분들 자전거를 많이 타시면 탈수록 맨날 고장나는 단수만 고장나. 왜? 아무래도 그 단수만 계속 사용하면서 타니까 마모가 그만큼 금방 내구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잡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, 자전거를 많이 타본 사람들은 이 단수가 그렇게 중요한 걸 생각을 안 해. 왜 그래? 자기가 쓰는 단수만 계속 쓰거든. 부품 갈 돈이면 여러분들 조금 더 모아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좋은 자전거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재미를 차라리 느끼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야, 여러분들. 뭐 몇백만 원짜리 몇천만 원짜리 타봐야 나중에 결국에 그냥 입문급으로 내려오는 사람들 존나 많아. 무슨, 그리고 원래 타던 브랜드 자전거 그냥 한번 거기 길들여지면 다른 자전거 아무리 좋은 거 자기한테 뭐 BMC나 뭐 괜히 그런 거 타봐야 별 볼일 없거든. 안 맞으면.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부품이 뭐가 들어있는지 알지도 못해, 여러분들. 한번 여기 지금 타고 있는 사람들한테 지 자전거에 뭐 달렸냐고 물어보면 모르는 사람이 절반 이상이다. 알아요? 뭐 클라리 뭐야? 이지랄 한다니까. 부품 등급도 몰라요. 알아요? 어? 울테그라가 뭔테그라요? 이지랄 한다고. 지 자전거에 뭐가 달렸는데 그냥 제 자전거는 1,000만 원입니다. 이거밖에 몰라. 구동계 3대장도 뭔지도 모르는 놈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러고 타는 거야, 자전거. 말이 좀 길었네. 여기까지 할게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